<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최초 유도만능줄기세포 기반 바이오테크놀로지 회사 CiSTEM 대표 주지현입니다. 저희 회사는 그 줄기세포 회사입니다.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줄기세포는 중배엽 줄기세포라 해서 다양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죠. 저희는 그런 중배엽 줄기세포가 아니라 유도만능 줄기세포라고 하는 줄기세포를 가지고 다양한 세포 치료제 그리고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는 줄기세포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중배엽 줄기세포는 일정한 세포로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분화능에 제한이 있는데 유도만능 줄기세포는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세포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화능에 제한이 없는 이런 만능 분화능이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재생의학에 있어서는 유도만능 줄기세포가 큰 역할을 할 거라 생각합니다. 개발된 화장품의 피부 독성 같은 것들을 미리 한번 체크해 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는 뭐 심장 독성이 의심되는 약들이 있을 때 그 미니 심장을 만들어서 그 약제의 독성을 테스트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거보다 더 많이 제가 지금 강점을 갖고 생각하는 것은 치료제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고령화 사회에 있어서의 장기 퇴행들을 좀 더 고도화된 첨단 쓰리디 제형의 치료제를 개발함으로써 직접 도움이 되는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가장 큰 목표이기도 하고 강점이기도 하죠.
연구소장 남유준입니다. 저희 회사는 면역질환 분야 관련 기반으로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이어서 중간엽 줄기세포 그리고 유도만능 줄기세포 분야로 연구 분야를 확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가 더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것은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제 개발입니다. 유도만능 줄기세포라는 것은 성체세포에서 직접 제작할 수 있는 분화 만능 줄기세포입니다. 특정한 전사인자 유전자를 성체의 체세포에서 발현시켜 세포를 reprogramming하여 유도만능 줄기세포로 전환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피부 혹은 혈액세포에서 특정한 정자와 난자 단계까지 역으로 reprogram 할 수 있는 유전자를 넣어서 만든 것이 유도만능 줄기세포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얻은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이용하여 저희가 원하는 것들을 다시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뼈를 만들 수도 있고 연골을 만들 수도 있고 피부를 만들 수도 있고 간, 심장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재 저희 회사에서는 이러한 컨셉을 이용해서 유도만능 줄기세포로부터 연골세포 치료제, 신경세포 치료제, 피부세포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고 현재 임상 허가를 위하여 주기적인 식약처 미팅을 진행하며 준비 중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유도만능 줄기세포주 뱅킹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이 왜 장점인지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의 혈액을 이용하여 유도만능 줄기세포 아이피에스씨를 만들고 이를 이용하여 연골세포 치료제 등 어떠한 치료제를 만들었을 때 이를 다른 사람에게 이식하는 과정에서 면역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면역 거부 반응을 최소화하고 적은 수의 세포 라인을 가지고 많은 환자를 치유할 수 있도록 면역 거부 반응과 관련된 에이치엘에이 A, B, 디 알 이것들이 동형 접합인 ipsc 세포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어떤 연구든지 이제 환자를 위해 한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으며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에게 부작용 없고 효과적인 치료법 개발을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